안녕하세요 유튜브 시청자 여러분, 애관영자입니다. 오늘은 마법과 능력, 모험을 주제로 하고 있는 판타지 애니메이션 추천 영상을 가지고 왔습니다. 라인업은 저의 주관적으로 추천했습니다. 영상 재미있게 봐주시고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립니다. 주술회전. 첫 번째로 추천드릴 애니는 바로 일본의 만화를 원작으로 두고 있는 주술회전이라는 애니입니다. 이 애니는 세계관에서 저주라는 괴물이 존재합니다. 신체 능력이 개쩌는 학생 주인공 이타도리 유지가 이 저주와 얽히고 특급 저주인 양면 스쿠나의 손가락을 먹으면서 주술과 저주에 휘말리면서 일어나는 이야기입니다. 현재 극장판이 개봉 중이며 이 기 또한 결정이 될 정도로 엄청 재미있고 퀄리티가 높은 작품인데요. 특유의 카메라 무빙과 묵직한 타격 액션이 일품인 작품이죠. 리제로부터 시작하는 이세계 생활. 일본의 라이트노벨을 원작으로 하는 애니입니다. 평범한 고등학생 나츠키 스바루가 편의점에서 나오는 길, 갑자기 이세계로 소환이 됩니다. 그곳은 수인으로부터 시작해 마법 등 완전 판타지 세계였는데요. 그곳으로 소환되면서 스바루는 한 가지 능력을 얻습니다. 그건 바로 사망회귀. 이 능력은 죽어도 죽어도 세이브 포인트에서 부활하는, 즉 시간 루프를 할 수 있는 능력을 얻게 됩니다. 또한 은발의 하프엘프 에밀리아와 마녀교도라는 집단과 얽히면서 일어나는 이야기가 전개되는데요. 괜찮은 작화와 떡밥 회수 등으로 인기가 매우 많은 작품입니다. 빨리 삼 기가 나왔으면 하네요. 프린세스 커넥트 리다이브. 마법과 정령이 존재하는 아스트라이아 대륙. 주인공 유우키는 기억을 잃은 채 대륙의 한 구석에서 눈을 뜨죠. 거기서 자신을 보필하는 가이드 코코로, 미소녀 검사 페코린느, 마법소녀 캬루를 만나 맛있는 것을 탐구하는 길드 미식전을 만들면서 일어나는 이야기입니다. 감독이 코노스바 애니 감독과 같기 때문에 코노스바 같은 느낌이 어느 정도 있고 개그와 진지한 스토리를 잘 섞어놔서 정말 재미있게 볼 수 있었습니다. 현재 이 기가 방영 중이니 아직 안 보신 분들은 꼭 한번 보셨으면 하네요. 블랙클로버, 마도서, 마법, 정령 등등 여러 판타지적 설정이 존재하는 세계. 하지만 주인공 아스타는 마력이 없이 태어나 마법을 사용할 수 없는 인생을 보냈습니다. 그로 인해 무시당하거나 친구 유노와 비교되기까지 하죠. 이 세계에서는 십오 세가 되면 마도서를 지급받게 됩니다. 아스타가 지급받은 마도서는 검을 소환할 수 있는 다섯 입의 마도서를 얻게 되는데요. 다섯 입의 마도서에는 악마가 깃들어져 있다고 전해져 내려옵니다. 어쨌든 그렇게 마도서를 얻은 아스타는 마법세계의 정점 마법제가 되겠다는 목표를 가지고 여행을 떠나면서 일어나는 이야기입니다.
장기적으로 진행이 되는 애니라 화수가 조금 많지만 그만큼 킬링 타임으로 때우기 좋은 애니입니다. 재와 환상의 그림갈. 주인공 하루히로는 정신을 차려보니 게임 같은 세계 그림갈에서 눈을 뜹니다. 그리고 그의 주위에는 마찬가지로 이름 정도밖에 기억하지 못하는 여러 명의 남녀가 있었는데요. 어떻게든 이 세계에 살기 위해 돈이 필요했던 하루히로와 그의 친구들은 몇 명씩 짝을 지어 파티를 짜 이 세계 그림갈에서 살아가기로 합니다. 다른 이세계물들과는 다르게 고블린 한 마리 잡는데도 엄청 힘들어하는 모습을 보여주며 차근차근 등장인물들이 성장해가는 모습을 보여줘서 굉장히 좋았던 애니입니다. 퀄리티 또한 굉장히 좋았죠. 개인적으로 이 기가 나왔으면 하는 작품입니다. 청의 엑소시스트. 이름에서도 알 수 있듯이 악마와 그런 악마를 퇴치하는 엑소시스트가 있는 세계라고 할 수 있는데요. 주인공 오쿠무라 린은 악마의 신 사탄의 아들로 태어나 인간의 손에서 자랍니다. 그러다 자신의 양아버지 후지모토 시로가 악마의 손에 목숨을 잃자 린은 엑소시스트가 되어 사탄을 없애기로 하는데요. 그로 인해 자신이 사탄의 아들이라는 것을 숨기고 정십자 학원에 입학하면서 일어나는 이야기입니다. 일 기가 오리지널 엔딩으로 끝나서 후속작이 더 안 나올 거라고 생각했지만 이 기가 나왔습니다. 그러니까 보는 순서는 일 기 십육 화까지 보셨다가 이 기로 넘어가시면 되는 것이죠. 꽤나 재미있는 애니이니 아직 안 보신 분들은 꼭 한번 보셨으면 합니다. 하마토라. 미니멈이라는 한정된 인간에게 선천적으로 발현되는 특수능력, 이 능력을 몸에 지닌 자는 미니멈 홀더라고 불립니다. 그런 특수능력 중 영장류 최속의 한 걸음, 반경 오 미터 내에서는 소리와 같은 속도로 움직일 수 있는 능력을 가지고 있는 주인공 나이스는 하마토라라는 탐정사무소를 운영하면서 일어나는 이야기를 그리고 있습니다. 일 기가 꽤나 악평을 받은 애니이지만 이 기에서는 굉장히 재밌어졌다는 평이 많은 애매한 작품인데요. 저 같은 경우에는 일 기는 뭐 그럭저럭 봤지만 이 기는 상당히 재밌게 본 편입니다. 능력자물을 좋아하시는 분들에게 추천드리는 애니이죠. 변변찮은 마술 강사와 금기교전. 마법이 존재하는 세계 알자노 제국 마술학원에 수업 중 자습 취침 상습범인 계약직 강사 글렌 레이더스. 학생들에게 무시당하거나 욕먹는 것이 일상일 정도였는데요. 학교에서 테러가 발생하자 계약직 강사인 글렌 레이더스가 본성을 드러내면서 일어나는 이야기입니다. 먼치킨 판타지 애니라고 할 수 있는데요. 이쁜 캐릭터 작화로 눈길을 끌었지만 원작이 라노벨인데 스킵이 꽤나 있더라고요. 그 때문에 전개가 확실히 빨라 호불호가 살짝 갈릴 것 같기는 합니다. 판타지 먼치킨 액션 학원물을 보고 싶은 분들에게 추천드리는 애니입니다. 무직전생.
최근 가장 퀄리티 높은 이세계 장르의 애니를 뽑자면 이 애니가 아닐까 하네요. 서른네 세 무직 니트족 남성이 트럭에 치여 사망해 이세계에서 아기로 다시 태어나 이번에야말로 진지하게 살아주겠다는 다짐을 하면서 일어나는 이야기입니다. 전생을 마법과 기사의 세계에 와서 특유의 마법 재능과 전생의 지식을 이용해 커리어를 쌓으면서 이야기가 진행이 되는데요. 이 쿨로 방영이 된 무직전생은 일 쿨은 중세풍이 강했다면 이 쿨은 모험 쪽 느낌이 더 강한 것 같습니다. 오늘 이렇게 판타지 애니 아홉 개를 소개시켜드렸는데요. 영상 재미있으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댓글까지 한 번씩 부탁드립니다. 그럼 저는 다음에 다른 영상에서 찾아뵙도록 하죠.